정동원이 고향 하동에서 열린 한 특별한 장례식에서 색소폰 연주를 선보이며 참석한 모든 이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이날 그는 자신의 음악 인생에 큰 영향을 준 인물을 기리기 위해 여백이라는 곡을 연주했고 그의 애틋한 마음이 곡에 담겨 참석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이번 장례식은 정동원에게 개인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인물을 애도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였습니다. 고인은 정동원이 어린 시절부터 음악적 재능을 발견하고 격려해준 멘토로 그의 가수로서의 길에 큰 영향을 끼친 인물입니다. 정동원은 덕분에 가수가 됐어요. 잊지 않을게요 라며 고인에 대한 깊은 존경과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정동원이 연주한 여백은 그의 감정이 짙게 묻어나는 곡으로 색소폰의 서정적인 멜로디가 장례식의 슬픈 분위기와 어우러져 참석자들을 눈물짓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연주는 특별히 이날을 위해 준비된 것으로 고인을 향한 그의 감사의 마음을 음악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장례식에는 정동원을 사랑하는 500명의 팬들도 함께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수국꽃을 들고 양쪽에 서서 고인을 애도했으며 정동원의 연주가 끝나자마자 조용한 박수로 그의 감동적인 연주를 치하했습니다. 팬들의 이러한 모습은 이날의 행사를 더욱 뜻깊게 만들었으며 고인에 대한 존경과 애도의 마음을 더욱 깊이 전달했습니다. 정동원의 하동에서 열린 장례식에서의 색소폰 연주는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슬픔을 위로하고 고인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을 선보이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정동원과 팬들이 함께 나눈 애도의 시간은 오랫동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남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